<laughs> 격렬하게 쏜다. Q 쓰니까.
한 대도 안 맞죠? 한 대도 안 맞죠? 한 대도, 인제 한 대 맞았죠? 와우, 미친.
맞았는데?
어, 누구 넘어오는 소리.
음, 오른쪽으로 넘어옴.
아, 나 오른쪽에 있네.
음, 방금 넘어왔어요.
투하님, 투하님.
저 새끼 아직도 안 오고 저기서 쏘고 있네? 미친 건가?
미친놈들. 아직 사십오 초 남았어.
음, 이거 링 빨라서 금방 올걸요? 쟤네 금방 좋아질 텐데? 어, 폭탄이다. 폭탄 먹고 가야지. 나 또 그러면 나한테 폭탄을 쏴? 그럼 니네도 폭탄을 맞아라.
I need shotgun ammo. I need a hop up. Choke.
나 shield cell 없어요, 이제.
네, 저도 하나.
한 개.
여기 네 개 뿌렸어요.
Need to recharge my shields.
왔다.
왔어요?
왔어, 왔어요.
니네도 폭탄을 쫙, 아, 폭탄 맞아봐.
Surprise, motherfucker.
하나 다운.
네.
우리 뒤에 있어요.
나 혼잔데?
어, 뒤로 와, 뒤로 와.
여기도 있음, 여기도 있음.
네, 링. 아, 그렇네.
Good kill.
탔다.
등 타고 왔네. 다운.
아, 나 thread 잘못 버렸다.
알리.
누군가를 쏘는데?
네. 여기 있다.
그 라라 거기 레이스가 그거예요.
여기랑.
이보시트 빨간색.
아하.
그 아까 우리 맨 처음 맨 처음 썼던 애들.
어? 제 앞에.
뺄 수 있음?
딸피, 아이고. 아씨. <gasps> 뭐야. 황금가방님, 저 살려주실 수도 있나요? 감사합니다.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어, nice. 개피.
제가, 제가. 오케이, 오케이.
Thanks for that.
다 먹어요. 아,
옥테인 도망갔어.
아, 씨.
레이스가 왼쪽.
빨간 이보.
한 대.
들어와요, 왼쪽.
확인. 많이 깎고, 백. 다운. 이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Shield 없음. Nice.
어, 나 한 게 없다. 위에서 내려감. 뛰었어, 아래로. 뭔가 초록색의 아이였어.
킹값.
위에 하나 있네.
카피. 어,
Attention. There is a new kill leader.
가까이 있나요? 아, charge rifle 올걸. 꼭 내가 charge rifle 버리면 이렇게 사고를 오게 되더라.
왜?
여기 있나봐. 여기도 있다.
I am. The contact.
너무 대놓고 올라가시는데?
뭐 어때요? 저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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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쫓아오는데.
Recharging shields.
떨어졌다, 얘네. 왓슨 하나 떨어졌다.
Opening fire on the enemy.
절로 넘어가실?
Target spotted. Reloading.
Enemy spotted.
여기 애들 많다.
여기도 있어요. 아래.
Hostile spotted.
아, 뭐야. 어, 뭐야. 윙맨 그렇게 뺐다.
저기, 저, 저기 갔다 올까? 가실? 저기?
Target over there. Throwing Arc Star.
나 다시 가다가 뒤지게 맞을 것 같아.
갔다 올게요, 저. 오, 개많아.
Squad attacking.
우와, 뒤집어했다.
I am repairing myself.
전에 개많아. 그리고 개잘 쏴. 나 저 총알이 없어. 무조건 가야 돼, 저기. 총알 먹으러.
아하.
안 돼, 여기 뒤에 새로운 팀 또, 또 옴. 여기. 뒤에. 우리 뒤에.
총알이 없는데?
여기.
Grappling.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어, 나 떨어졌다. 나 떨어졌어요.
어?
어?
어딨어?
그래프 참아서 떨어졌어요. 감사합니다.
가려버려.
얏. 감사해요. 오, 무서워.
그냥 남겨놓으면.
네.
바닥에 떨어졌다가 올라올 수도 있을 거예요.
네.
네. 구수한 반대를.
어? 사운드!
앞에
어?
안에 있네.
으, 기 모으는 사운드.
위, 아래 있네. 아래 있네. 아래 있네. 들어와요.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바스는 한 명.
위로 올라와.
바스는 한 명, 레이스 한 명.
위로 올라와.
<clears throat> 오케이, 제 집 할래.
아니, 딴 집 가실?
아니? 여기 있어?
다 설치했네, 밑에다.
좋은데?
근데 우리 이거 여기도 걸치긴 함. 여기도 자기장에 걸칠걸요? 어, 걸친다. 이 집, 이 집 대부분이 걸침.
한 팀은 이쪽.
우리 안 나와도 됨. 여기만 있어도 됨. 최대한 문을 지키면서. 아, 미친.
별로.
제이님 쪽으로 누가 들어오면.
저 마스티프.
오케이.
여기도.
나 시야가 여기밖에 안 보임.
여기 방갈집으로.
타로, 타로님밖에. 지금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 아니, 위에 있어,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우리, 지, 우리 지붕이 있어요.
위에 있어?
예. 지붕이 두 명 있고. 어, 올라도 될 것 같은데? 올라와 볼게요. 한 명 다운. 다시 진행 중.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내려와, 뽕 내려와. 큐, 큐 써, 큐 써, 큐 써, 큐 써, 큐 써.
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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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I'm repairing myself.
어, my God.
쟤 뭐야?
오빠 실드 없어, 딸피.
뒤에, 뒤에.
위에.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Need to recharge my shield.
빠져.
Took out an enemy.
끝났다. 운영의 히- 승리다. 운영의 승리.
레이스가 뭐, 뭔 짓을 한 거지? <laughs>
던졌음. 그러니까 얘네가 양쪽으로 들어왔어야 되는데 한 명 한 명씩 들어와서
레이스가 그냥, 네.
응.
던진 얘네가 두들겨 맞은 거예요.
You are the Apex Champions.
레이스가 뭐 지나갑니다 하고 또 들어갔던데.
<laughs>
그리고 날라갔음.
나갑니다.
그리고 날라가서 용암에 떨어졌어요.